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배호씨가 부른 당신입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보내야 할 당신, 마음 괴롭더라도 가야만 할 당신, 미련 남기지 말고 맺지 못할 사랑인 줄을 알면서도 사랑한 것이 싸늘한 뺨에 흘러내리는 눈물의 상처 되어 다시는 못 올 머나먼 길을 떠나야 할 당신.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당신입니다. 상대방을 말하죠. 상대방인 연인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미련, 깨끗이 잊지 못하고 아쉬운 점이 남을 때 미련이 나오면 자꾸 뒤를 돌아다보게 되죠. 그리고 한 번 더 오게 됩니다. 상처, 몸을 다치거나 마음을 다친 것이죠. 가사 부분에서 맺지 못할, 이때 기본형은 맺다죠. 이루거나 만드는 것을 맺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맺지 못할은 이루거나 만들지 못한 것입니다. 싸늘한 뺨, 온도가 찬 느낌인 얼굴 옆면의 양쪽 뺨을 말하죠. 머나먼 길, 기본형은 머나멀다입니다. 몹시 멀다는 뜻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머나먼 길은 몹시 먼 길을 말합니다. 가사 1절을 보겠습니다. 보내야 할 당신 마음 괴롭더라도 가야만 할 당신 미련 남기지 말고 맺지 못할 사랑인 줄을 알면서도 사랑한 것이 싸늘한 뺨에 흘러내리는 눈물의 상처 되어 다시는 못 올 머나먼 길 떠나야 할 당신. 싸늘한 뺨에 흘러내리는 눈물의 상처 되어 이런 내용 참으로 시적인 표현이죠. 2절 보겠습니다. 2절은 1절 CDE를 부르시면 됩니다. 맺지 못할 사랑인 줄을 알면서도 사랑한 것이 싸늘한 뺨에 흘러내리는 눈물의 상처 뒤요 다시는 못 올 머나먼 길을 떠나야 할 당신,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수 배호 씨가 부른 당신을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